방에 있으면 좋은 아이템 세 가지. 헤오드 클래식 디퓨저 기본형 한 세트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플라워마켓 향은 마치 꽃집에 있는 듯한 자연스러운 향기를 제공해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이 디퓨저는 향의 지속력이 뛰어나 오랜 시간 동안 기분 좋은 꽃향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사용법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경제적이며 집안의 분위기를 개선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라도스트 별 무드등은 귀여운 별 모양으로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안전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조절 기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특히 터치 방식으로 밝기와 색상을 쉽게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또한 천이백 밀리암페어 초대형 배터리를 장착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열다섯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수유등이나 취침 등으로 활용하기 좋다는 리뷰도 많이 보입니다. 인테리어 소품으로서도 훌륭한 선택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라도스트 별 무드등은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귀여운 무드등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테일러 천칠백 슬라이딩 옷장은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 다양한 색상 옵션 중 바이올렛 색상이 특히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고객들은 슬라이딩 방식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엘피엠과 엠디에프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또한 십이 개월의 품질 보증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